카카오톡에서 큐알코드 만들기. 요즘은 참 많은 일을 경험하고 있죠. 집합시설 출입 시에 QR코드가 의무화되었잖아요. 왠지 어려워 보였는데 한번 해보면 아주 간단하던데요. 네이버에 로그인 되어 있으면 네이버로 하셔도 아주 간단합니다. 7월 1일부터는 카카오톡에서도 QR코드를 만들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카카오톡에서 QR코드 만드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아주 간단해요. 자, 카카오톡을 터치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샵 버튼 있죠? 샵 탭을 터치해 주세요. 자, 그러면 위쪽에 왼쪽에 코로나19라고 되어 있죠? 얘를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밑에 QR 체크인이 되어 있잖아요. 얘를 터치해 주세요. 이제 본인 확인 절차가 진행되는데요. 저는 한번 했기 때문에 1개월 동안은 하지 않아도 된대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절차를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요. 인증 화면이 나타나면 인증 확인을 누르세요. 그러면 확인 메시지가 오거든요. 그러면 그 메시지에서 숫자 6자리를 확인하여 입력하시면 본인 확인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인증 절차를 마치고 난 후에 이 QR 체크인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모두 동의합니다를 터치하시고 동의를 눌러주시면 바로 이렇게 QR코드가 나오죠. 그래서 얘를 이제 보여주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얘는 15초간 보여주게 되고 이렇게 기기에 이렇게 비춰주면 바로 삑 하고 출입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너무 쉽죠? 이상 마치겠습니다.